오늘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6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어부들을 선택하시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1절에 보시면요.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그랬습니다. 여기서 게네사렛 호숫가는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를 말씀합니다. 그 호숫가에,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무리가 몰려와서 말씀을 듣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호숫가에 서서 지금 예수님이 말씀을 전파하고 계십니다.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이 전하여 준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2절에 보시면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이 무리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계실 때, 전파하실 때 배 두 척이 있는데 그 어부들은 뭐 하고 있습니까? 그물을 씻고 있어요. 그물을 씻으면서 말씀 들리겠습니까? 잘 듣겠습니까? 못 듣겠습니까? 못 듣죠. 왜냐? 밤새 그물질 했으니까. 이제 그물을 빨리 씻어놔야 또 오늘 저녁에 어떻게 합니까? 고기 잡으러 나가니까. 예수님은 옆에서 말씀을 전파하지만은 이 어부들은 중요한 일이 말씀 듣는 것입니까? 그물 씻는 것입니까? 그물 씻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 말씀이 안 들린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무리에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관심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관심은 어부들에게 있어요. 지금 이 어부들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말씀을 별로 안 듣고 이 어부에게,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게 지금 뭐냐? 그물 씻는 거예요. 그물 빨리 씻어놔야, 이걸 준비를 딱 해놔야 고기를 잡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어부들을 선택하려고 찾아오셨는데도, 말씀을 전하시는데도 잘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3절에 그래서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자, 그 배에 오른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무리들이 많아서 배에 올라서 말씀을 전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더 근본적인 이유는 베드로에게 말씀을 듣게 하시려고 베드로의 배에 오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시몬의 배에 올라가시고 조금 띄워라 하면 그물 손질할 수 있겠습니까? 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안 들을 수도 없어요. 얼마 전에 바로 앞장에 보면 시몬 베드로의 집에 가서 장모의 열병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고치셨어요. 그걸 봤어요, 베드로가. 그런 능력과 기적을 분명히 자기 눈으로 봤으면서도 말씀을 듣는 것보다 지금 그물 손질하는 게 먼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시몬아, 내 배 좀 빌리자. 내 배에 좀 타서 내가 말씀을 가르쳐야 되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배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니까 베드로는 옆에서 말씀을 집중해서 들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제자가 되는 길은 뭐냐? 말씀을 집중해서 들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들어야 은혜가 되고 믿음이 성장하고 성령의 은혜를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디서 들어야 되냐? 가능하면 가까이서 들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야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은혜 받는 것입니다. 사모함으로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요, 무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어부들, 제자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4절에요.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5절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랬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러면 이 어부가 생각할 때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안 맞아요. 자기 경험상 맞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이 바닷가에서 평생 지금 그물질해 오고 어부 생활해 오는데 낮에는 고기가 없어요.
잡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깊은 데를 가서 그물을 내리랍니다. 저녁에 나가야 되는데, 아니 날이 밝아가지고 햇빛이 쨍쨍한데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는 것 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그래요. 아직까지 지금 베드로의 마음속에 예수가 주님이시라고 고백되어집니까? 안 됩니까? 안 되고 있어요. 아직까지 확실한 믿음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아, 선생님, 조금 존경하기는 해요. 그러나 예수가 나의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이 아직 안 된 것입니다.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했는데요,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이 말 속에는 안 될 텐데요. 아무래도 지금 가봐야 허탕일 텐데요. 이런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집에 오셔서 우리 장모님도 고쳐주시고 그런 기적도 행하셨는데 그렇게 우리 집안을 위해서 좋은 일도 해주셨는데요. 내가 안 될 것 알지만은 말씀에 의지해서 나가서 한번 그물 내려볼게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의 말에. 그런데요, 6절에 보니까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중요한 것이 마음에 별로 안 들어도 순종한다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니가 중요합니다. 내 경험으로는 안 맞아요. 이 성경의 말씀이 안 맞습니다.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하니가 중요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고 순종하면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놀랄 일입니다. 이해가 안 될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인간의 어떤 경험이나 능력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 버린 것입니다. 7절에요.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이 베드로가 탄 배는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 형제가 지금 거기 그물질하고 있고, 다른 배에는 야고보와 요한이 타고 있었습니다. 빨리 와라. 자기들 배만 가지고는 도저히 그 많은 고기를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다른 배에게 도움을 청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배에 가득 채움에 배들이 그냥 잠길 것 같이 돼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8절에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베드로의 반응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고기를 많이 잡았으면 이제 돈 벌었다고 좋아하고 주님 감사합니다. 막 고기 많이 잡게 해주셔서 돈 많이 오늘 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간적으로는 해야 될 텐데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오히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지금 뭐로 바뀝니까? 호칭이 주여로 바뀌어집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심이 고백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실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참된 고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될 때 주야, 주님이 나의 구원자십니다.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질그릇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사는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되어질 때 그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듭남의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온전히 만나지 못한 사람, 예수를 선생으로만 알고 있는 사람은 자꾸 자기를 드러내요. 내가 생각한데 이건 아닙니다. 내 경험사랑 안 맞습니다 하면서 자꾸 자기가 드러나요. 이거는 아직 예수를 선생 정도로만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예수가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되어질 때는 주야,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예수 앞에 엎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정말 나는 예수의 종이 되고 예수의 제자가 되고 예수는 나의 삶의 목자가 되고 나의 구원자가 되고 예수님은 나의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표가 내게 찍어집니다. 부활의 새 생명이 내게 임하게 된 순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첫 번째 놀란 것은 고기가 엄청나게 잡힌 것으로 놀랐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거는 잡힐 수 없는 때인데 어제 밤에도 못 잡았는데 낮에 이렇게 엄청나게 잡힌 것은 이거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고 놀라고, 10절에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자, 이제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시몬아, 무서워하지 마라. 자, 진짜 하나님 앞에 설 때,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체험할 때 두려워집니다. 무서워집니다. 이게 거듭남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가 하나님 되심을 알 때는요, 두려워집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인들을 구원하는, 마귀의 포로에 붙들려 있는 영혼들을 살리는 그런 어부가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먼저 베드로 자신이 자기의 죄인됨을 깨닫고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영적인 체험을 하였기에 이제 사명을 깨달은 것입니다. 정말로 영혼을 구원하는 것, 사람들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여기서 깨달은 것입니다. 그 전에는 고기 잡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어부니까 그물질에서 고기 많이 잡아야 돈도 벌고 가족도 살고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예수를 만나고 자기가 죄인됨을 깨닫고 난 이후에는 더 중요한 일이 있구나. 그것이 사람을 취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11절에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 생명을 살리는 것, 천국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걸 깨닫고 이제 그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서 제자가 되는 길을 선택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이게 쉬운 결단입니까?
오늘 이 시대로 말하면 아, 내가 신학교 가야 되겠다, 이런 결단을 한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주님을 위해서 목회자로서 헌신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결단을 한 것입니다. 12절에 갑니다. 이제 나병 들린 사람을 깨끗게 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불치의 병 중에 하나가 나병입니다. 지금까지도 이 나병을 인간의 의술로 온전하게 고칠 수가 잘 없습니다. 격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병은 어떻습니까? 한번 들면 살이 뭉들어지고 뭐 손가락이 끊어지고 해도 통증을 못 느낍니다. 이 몸이 아파가지고 떨어져 나가도 아픈 줄을 몰라요. 이게 바로 죄의 속성이다 이 말이에요. 죄의 속성. 죄인이면서 죄인인 줄 모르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병은 죄와 비슷합니다. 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그랬습니다. 자, 나병 들린 사람은 건강한 사람을 찾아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잘못하면 돌 맞습니다. 그런데 참 이 나병에 들린 이 사람이요, 믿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앞에 가고 싶다. 예수님 앞에 가면은 내가 이 나병에서 자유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도 먹을 각오하고 잘못하면 돌에 맞을 수도 있는 각오하고 지금 누구에게 찾아옵니까? 예수에게 찾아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방해가 있어도, 어떤 문제가 있어도, 예수에게 나갈 수 있는 그 길을 차단하는 문제가 있어도, 나병이라고 할지라도 그래도 찾아오는 사람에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찾아와야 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나병이라도 예수를 찾아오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정말 예수를 만나야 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대의 세상 사람들이 예수 앞에 못 나올 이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바쁘다, 뭐 어쩌다 저쩌다 하면 얼마나 예수를 만나지 못하게 하는 방해하는 일들이 많습니까? 그 나병 가장 어렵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가기가. 그래도 찾아와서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이 나병 환자의 마음속에 주여라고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런 능력이 있으십니다. 주님은 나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주님은 이 죄악을 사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13절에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자, 예수의 능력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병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 인간이 죄와 사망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마귀에게서 해방받게 하시고 예수에게 나올 때에, 예수가 주님이 되어질 때에 그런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 삽니다. 누구든지 정말 예수께로 나와야 됩니다. 14절에요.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15절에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나병이 나았다 하니까 소문 듣고 얼마나 많이 또 몰려옵니까? 그런데 16절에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다 고쳐주는 게 아닙니다. 다 고쳐주면 좋겠지만은, 자, 예수님은 물러가사 뭐 하십니까 지금? 기도하시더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일하고 먹고 살고 하는 것도 참으로 중요합니다마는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정말로 주님의 제자가 되는, 생명을 살리는 그 은혜를 받게 하는 이 말씀을 듣는 것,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함을 정말 이 새벽 시간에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정말로 나의 현실, 나의 정말로 진실이 온전하게 깨닫게 되어서 정말로 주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것을 소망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을 구원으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는 이 새벽이 되었습니다. 말씀이 능력이 되고 말씀이 가치가 되고 말씀을 전하는 증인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